내 몸이 상체가 오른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공을 치기가 어렵지가 않은데 많은 골퍼분들이 내 어깨가 앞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똑바로 서서 치는 게 아닌 조금 내 몸을 틀어줘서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 드라이버를 시원하게 뿌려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해야 될 동작이 있습니다. 바로 내 왼쪽의 축을 약간 등진 상태에서 이 클럽을 던져내는 일인데요. 사실 재미난 일이 있었어요. 자, 어제 저희가 많은 저희 프로들끼리 함께 데이터 교육을 하고 있었는데, 자, 이때 우리의 스윙을 살펴보게 되니 모두 너무 뒤쪽에서 몸을 잡아준 상태에서 이 몸을 어깨를 앞으로 돌리지 않고 여기서 헤드를 보내려고 하는 게 너무 과한 동작이 많은 프로들이 다 일치하게 나타난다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 교육을 하면서 영상을 찍어보게 되니 맞아요. 저희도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등을 쥔 상태에서 헤드를 보내라. 이 동작을 많이 설명을 드리죠. 자, 그리고 어깨를 결국엔 그러기 위해서는 내 몸이 이렇게 등진 상태에서 헤드를 보내려고 하다 보면 이 어깨가 목표 방향 쪽에서 이렇게 목표 방향이 바라보는 게 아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어깨가 자꾸 돌아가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스퀘어가 되는 게 아닌 거의 이렇게 약간 등진 상태, 정말 막힌 상태에서 공이 맞게 되는데, 사실 이 정도로 과하게 선수들도 많이 과한 느낌으로 공을 치진 않습니다. 이렇게 치게 되면 이제 드로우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모두 드로우 동작을 치지 않죠. 그런데 저희가 있었던 그 모든 프로들이 다 이렇게 막힌 상태에서 막아두고 공을 치더라 였던 거예요. 자, 그 이유를 이야기하다 보니 결국에는 많은 골퍼분들이 어깨가 항상 저희와 반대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된 어깨를 반대로 교정을 하고 계속 이 동작을 시범을 보이고 연습을 계속 하다 보니 저희가 너무 과하게 이렇게 돌아갔더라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연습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우리의 골퍼분들은 선수가 아닌 이상은 이 등을 이렇게 등진 상태에서 공을 맞춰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어깨가 이쪽이 아닌 반대쪽으로 이렇게 공이 맞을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골퍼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실 거고요. 제가 10분 중에 거의 10분 중에 한 10분 아니면 50분 중에 한두 분은 이렇게 잘 잡아놓은 상태에서 공을 치지만, 자, 그렇지 않은 많은 골퍼분들이 다 이렇게 어깨가 나온 상태, 내 가슴이 목표를 바라본 상태에서 공을 치더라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연습량이 많아야만 우리가 등을 진 상태에서 이렇게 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이러기에는 그냥 우리가 똑바로 서서 이렇게 선수와 같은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서 여기서 스윙을 이렇게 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윙을 해도 더 뒤쪽으로 내 몸이 상체가 오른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공을 치기가 어렵지가 않은데 많은 골퍼분들이 내 어깨가 앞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똑바로 서서 치는 게 아닌 조금 내 몸을 틀어줘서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골퍼분들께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아, 선수들은 이렇게 똑바로 선 상태에서 스윙을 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걸 이렇게 우측으로 틀어놔도 되나요? 라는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네, 선수들과 우리의 다운스윙을 할 때 그리고 공을 칠 때 모든 전체적인 뭐 근육의 스윙과 공을 치는 방법이 전혀 다를 수밖에 없죠. 연습량의 차이가 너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가능하고 저 또한 어드레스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상체가 조금 우측을 바라보는 혹은 하체가 먼저 나가는 스윙이 되지만 일반 골퍼분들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드레스를 바로 서려고 해주지 마시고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우측으로 열고 여기 오른발 쪽에서 헤드를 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헤드를 오른쪽 공과 내 이 오른쪽 헤드가 있던 오른발 앞쪽과 그냥 중간 정도 좀 떨어뜨린 상태에서 어드레스 잡아보세요. 그러면 내 몸이 살짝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 명치가 바른 자세가 아닌 조금 오른쪽으로 명치가 돌아간 자세가 보여질 거예요. 자, 이 자세가 그냥 임팩트 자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리면 내 몸이 앞으로 나란히 여기서 우양우, 자, 오른발 쪽에서 명치를 오른발에 둔 상태에서 헤드를 그냥 옆으로 가져와 주세요. 그러면 내 명치가 여기서 이렇게 따라오는 게 아닌 내 명치를 그대로 오른발 쪽에 좀 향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그렇게 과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야만 우리는 여기서 백스윙 갈 때도 조금 더 수월하게 회전이 잘 될 거고요. 결국에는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명치가 약간 오른쪽, 공보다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닌 공보다 뒤쪽에 있어줘야만 이 클럽을 시원하게 뿌릴 수가 있거든요. 어드레스를 우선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시고, 그래야만 임팩트 순간에 명치가 오른쪽으로 바라보는 이런 형태의 임팩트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우선 이렇게 되면, 자, 두 번째로는 지금처럼 오른쪽 발 쪽에 명치를 두고 가져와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을 갔을 때 여기서 이제 이 엉덩이가 그대로 목표 방향을 향해 있는 상태에서 되돌려준다라는 생각을 가져주셔야만 이 명치가 앞쪽으로 나가지 않고 그대로 지켜낸 상태에서 다운스윙 그리고 임팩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이렇게 약간의 등진 상태에서 공을 쳐야만 이 헤드를 던지고 이렇게 뿌릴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만약 이 명치가 이쪽이 아닌, 자, 앞을 바라보게 된다면 결국엔 이렇게 좌측으로 우리가 상체를 돌려버리거나 덮어치는 현상이 나오겠죠. 자, 두 번째 엉덩이. 자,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이 엉덩이를 그대로 좀 목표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도 절대 정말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다운스윙을 하면요, 결국에는 이렇게 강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골퍼분들이기 때문에 내려올 때 내가 아무리 이걸 지키려고 해도 그 중간 어디쯤에서 가볍게 오른쪽을 보거나 아니면 거의 스퀘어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그냥 엉덩이를 지킨 상태에서 헤드를 돌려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왼쪽 엉덩이가 그대로 목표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여기서 명치도 약간 우측을 바라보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클럽을 계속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엉덩이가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뭐 처음에는 정말 뭐 이렇게 잡히는 느낌이지만 자, 이 느낌을 자연스럽게 느껴주시면서 다운스윙을 해주시면 체중도 자연스럽게 좌측으로 이렇게 밀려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동작을 하체 동작이다, 체중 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뭐 과하게 다운스윙 할 때 몸을 쓰고 돌리고의 동작, 이게 과하게까지는 필요 없다. 이 동작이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